그 기간을 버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끝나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. 혼자 힘든 게 아니잖아요. 같이 전부 힘듭니다. 그러니까 나 혼자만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 컨텐츠는 코로나예요, 코로나.
네.
네. 지금 코로나가 잠잠해질 듯 하면서도 계속 지금 터져 나오고 있어요.
네.
네, 요거 언제쯤 잠잠해질까요, 선생님?
아무래도 코로나는 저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더운 나라에서는 좀 이렇게 막 발생이 좀 드물잖아요.
네.
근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좀 여름에 좀 들어간다고 하지만 초여름이기 때문에 아직은 양력으로 한 6, 7, 8월 덥잖아요. 그때 좀 잠잠해질 거고, 이 3개월이 굉장히 덥잖아요. 그때 잠잠해질 때 또 우리 의학 박사님들이 또 세계에서 또 더 박차를 가하겠죠. 시간을 좀 더 여유를 주는 거겠죠. 바이러스 좀 퍼지는 걸 이 더운 기간에 좀 여유를 주는 것 같아요. 그때 더 열심히 박사님들이 해서 그 기간을 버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끝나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. 그렇게 되기까지는 우리 여러분들이나 저나 전부 이제 딱 지켜야 할 거 있죠. 마스크 쓰고 손 깨끗이 닦고 기침할 때 손 가리기. 그리고 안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나는 괜찮겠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 같이 동참하셔서 바이러스를 이기는 그날까지, 백신이 나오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저나 전부 잘 지켜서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또 다른 또 바이러스가 생길 거다 이런 얘기들도 또 있어요.
네. 그렇죠.
네.
아무래도 이게 막 돌연변이 그 바이러스라고 하잖아요. 또 사람 이름 또 모르고 사람이 병을 만든다 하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죠.
근데 코로나로 이제 고생하시는 자영업자분들, 네, 지금 굉장히 또 힘드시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그분들한테 좀 힘이 될 수 있는 메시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자영업자분 비롯해서 뭐 모든 국민이 다 힘들어요.
네.
학생도 힘들고 하면 뭐 시험 앞둔 뭐 시험생들 안 힘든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혼자 힘든 게 아니잖아요. 같이 전부 힘듭니다. 그러니까 나 혼자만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이제 곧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우리 모두 화이팅해요.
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6월, 7월, 8월 양력으로 네, 한여름이 되면은 조금 잠잠해질 거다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잠잠해진다. 없어지진 않고 그때 좀 박사님들이 빨리 백신 만들어주세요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 네.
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